네, 어, 유월 삼십일이었습니다. 급작스럽게 서울시의 이제 역세권 재개발 관련된 운영 기준이 어, 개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아시는 분들은 많이 이제 투자에 대해서 고민을 하셨던 분들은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고요. 아직까지도 이 역세권 재개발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좀 고민을 하시고 여기에 투자를 하셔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제가 나름 그대로 그래도 음, 도시계획을 전공을 하고 도시계획 쪽에 몸을 좀 담았었고, 물론 교통이긴 했지만 도시계획과도 굉장히 연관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과연 우리 서울시의 도시개발의 도시계획의 방향성과 맞는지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어, 그러던 찰나에 이제 또 개정이 됐던 부분들이었기 때문에 어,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역세권 재개발이라고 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이 높았죠. 사람들이 관심이 높았고 실제 그쪽 지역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도 어, 이 역세권 재개발을 진행을 해서 어, 내가 비록 지금은 뭐 노후 주거지에 살고 있지만 위치가 좋은 관계로 어, 내가 나중에 신축 아파트를 거의 뭐 내 자부담 없이 어, 분담 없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제도가 있기 때문에 추진을 하려는 움직임이 강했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알기 때문에 또 어, 일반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역세권 주변에 투자를 많이 하셨고요. 음, 하지만 이제 요번에 서울시에서 개정, 이 운영 기준을 개정을 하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조금 그런 부분들이 어, 투자를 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조금 불안한 상황에 놓이게 됐다라고 일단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역세권이 뭐냐면, 음, 기본적으로 제가 오늘 이 원래 제가 드릴 말씀이 되게 많거든요. 되게 많은데 일단 최대한 압축해서 한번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역세권 재개발을 왜 활성화를 시키느냐 하면 어, 기본적으로 우리 예전에는 계속 이 성장 가도를 달려왔었잖아요. 우리나라가 성장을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 막 그 서울이나 아니면 중심지에 모이는 것, 사람들이 막 집단적으로 이렇게 모이는 것을 굉장히 꺼려했어요. 억제를 시켰어요. 억제를. 그래서 뭐 수도권 정비계획법이나 뭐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어 뭐 과밀 억제 권역, 뭐 성장 보존 권역 뭐, 뭐 이런 거 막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막 인구나 뭐 산업을 이 막 분산 배치하려고 막 노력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지역 경제 균형 발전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막 분산시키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게 시간이 막 지나다 보니까 어 어쨌든 이제 인구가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이 저성장 시대에 와버린 거죠. 그래서 도시계획 쪽에서도 이렇게 뭐 교수들이나 아니면 전문가분들이 고민을 했던 게 뭐냐면 이제 앞으로 향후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 우리나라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국가고 했는데 앞으로 저성장 시대에 왔지만 그래도 남들보다 더 잘 사는 나라가 되어야 되지 않겠냐. 그러면 도시는 어떤 식으로 꾸려 나가야 되느냐. 이런 걸 막 고민을 했는데 이때 이제 기조가 뭐였냐면 굉장히 압축적으로 어, 우리가 고밀화 시킬 수 있는 데는 고밀화를 시켜가지고 사람들의 이동도 적게 만들고 어, 그러니까 직장을 왔다 갔다 하는데도 힘이 덜 들게끔 만들고 학교를 다니는데도 조금 더 어, 경제적으로 다닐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이 바로 컴팩트하게 어, 이 도시를 구성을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컴팩트 시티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섰어요. 그래서 그런 기조 안에 이 역세권 개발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역세권도 역세권 재개발이 있고 역세권 활성화가 있고 뭐 역세권 사업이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이게 통합적으로 정비되는 통합 정비 체계는 아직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어쨌든 뭐 조례나 아니면 일단 뭐 특별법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역세권에 개발할 수 있는 방법들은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어찌됐건 역세권에 어 사람들을 집중을 시켜야지, 기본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많이 분산이 되어 있으면 자동차 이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경제성에서도 많이 이제 비용이 많이 올라가겠죠. 그러면 경제성의 효율성이 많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압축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 이 안에서만 생활을 하기 때문에 뭐 대중교통 수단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자동차 교통이 그렇게 많아지지 않으므로 뭐 대기 오염 문제나 환경 오염 문제도 적어질 것이고, 그리고 서로가 이 교통비에 드는 비용도 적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효율적인 국가를, 어, 도시를 운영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역세권을 많이 활성화를 시켰던 겁니다. 그런데 이번 이 운영 방안이 이 변경되는 게 조금 잘못된 부분들이 뭐냐면 그런 부분을 조금 억제해 가지고 오히려 퇴보된 방향으로 나가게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역세권 개발 쪽에 원래 추진을 하시던 쪽이나 아니면 앞으로 할 지역들이 굉장히 그 반발심을 좀 많이 가지고 서울시하고 좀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 또 운영 기준이 좀 개선이 될지 그런 부분들은 향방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기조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앞으로 도시계획적으로 어 도시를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가를 봤을 때는 역세권 재개발은 활성화시켜야 되는 게 분명합니다. 이 역세권이라는 범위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역세권 개발법이나 아니면 역세권 사업법 아니면 또 역세권 활성화법, 뭐 활성화 운영 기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달라요. 조금씩 다 다릅니다. 어떤 것들은 역, 역, 역사만 역세권으로, 역사하고 그 주변 일대만 약간 역세권으로 규정해 놓은 부분도 있고 이런데, 이런 여러 가지를 다 알 필요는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 역세권 재개발, 우리는 역세권 시프트라 그러죠. 이 역세권 시프트에 대해서만 역세권의 기준을 살펴보면 이 승강장이 있으면 승강장에서 경계를 이렇게 칩니다. 이 둥글게 바운더리를 치는 게 아니고 이 승강장 기준으로 경계를 쳐가지고 원래는 이백오십 미터 안이 일 차 역세권, 그리고 오백 미터 안이 이 차 역세권으로 해가지고 일 차 역세권 안에는 뭐 용적률을 굉장히 높여주는 거죠. 준주거지역으로 상향을 시켜주는데 원래 국계법상에는 준주거지역이 오백 퍼센트까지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시에서는 칠백 퍼센트까지 허용을 해줄게 라고 해서 이렇게 역세권을 고밀도로 개발해 주겠다라고 내용을 어, 수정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이백오십 미터 안에 들어가려니까 너무 땅이 작아지잖아요. 작아지다 보니까 조금 더 활성화시키자는 의미에서 이게 이제 도시계획 기조하고 만든 거죠. 그런 의미에서 삼백오십 미터로 일시적으로, 한시적으로 완화를 시켰습니다. 일 차 역세권을. 그러니까 삼백오십 미터 안에 들어가면 여기는 무조건 중심지로 해가지고 칠백 퍼센트 용적률까지 받을 수 있는 지역으로 바꿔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차 역세권은 뭐 오백 미터 안에만 들어가 있으면 되니까 기본적으로 오백 미터 안은 역세권 재개발로 진행할 수 있는 상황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많은 지역에서, 구역에서, 역사 근처에서 역세권 재개발이 진행이 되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어, 운영 기준을 유월 삼십일 기준으로 좀 개정을 했어요. 개정을 했는데 좀 안 좋은 쪽으로 바뀌었습니다. 일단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대상 면적을 축소를 시켰고요. 두 번째가 노후도 요건을 강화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사전 검토 요건을 또 강화를 시켰네요. 그래서 이 기준을 한번 살펴보면 대상 면적이 원래 기존 있죠. 기존. 이 기존에는 삼천 제곱, 삼천 제곱미터 이상이 되면 다 신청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구역으로 정할 수가 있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넓은 범위까지 오백 미터 안으로 포함이 될 수 있는 넓은 범위까지, 이 예를 든다면 역사가 이렇게 있으면 역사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그러면 이 바운더리에 오백 미터 안에 들어있는 이 안에 굉장히 넓은 구역을 다 역세권으로 잡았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뭐 한, 어, 구만 제곱, 십만 제곱 뭐 이렇게 원효로 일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넓죠. 어, 팔만 제곱, 구만 제곱 이렇게 잡는단 말입니다. 근데 이게 또 구역이 너무 넓으면 아무래도 소유주 간의 이 의견이 이렇게 일치가 되기가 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업이 좀 지체되는 경우가 있겠다고 해서 아마 그래서 이렇게 대상 면적을 축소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됐냐? 이게 개정이 됐죠. 개정. 개정이 됐는데 이 삼천에서 하한선은 그대로 뒀습니다. 삼천 이상이 되면 되는데 요게 이만 제곱까지, 이만 제곱 이하로 요렇게 하한선을 둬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예전에는 뭐 한 구만, 십만까지도 잡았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넓게 못 잡도록 만들어 놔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역을 쪼갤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그런 개념이죠. 우리 모아 타운 안에 모아 주택이 여러 개 나눠져 있는 개념. 그런 식으로 이 역세권 재개발도 이렇게 쪼개서 어, 시행을 할 수밖에 없도록 이렇게 운영 기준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아, 일반 제가 기본적으로 딱 생각했을 때 여러분도 그런 게 느껴지시죠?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어, 사업성이 그렇게 썩 예전처럼 그렇게 좋지는 않겠다라는 느낌이 딱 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들을 이렇게 하나에 다 이렇게 모아가지고 한 구역처럼 이렇게 보이게 만드는 게 쉽진 않겠다. 중간중간에 빠져버리면, 빠져버리면 좀 타격이 크잖아요. 대단지에 만들기 시기까지. 그래서 이렇게 해놨는데 어쨌든 서울시에서는 이 사업 속도를 빨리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라고 아마 이 개인적으로 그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이 노후도 요건을 강화를 시켰습니다. 노후도 요건.
어, 예전에는 역세권 재개발은 일단 기본적으로 서울, 이 도정법에 의한, 어, 노후불량 건축물 기준을 따르는 거죠. 그래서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져 있으면 삼십 년 이상이지만 그 외의 것들은 다 이십 년 이상이면 되었거든요. 그리고 그 기준 하나하고 이 육십 퍼센트를 만족하는 기준 하나하고 그리고 이 선택적으로, 어, 취할 수 있는 한 두 가지 요건들이 있었습니다. 그 두 가지 요건이 뭐였냐면 노후도 삼십 년 이상, 삼십 년 이상 이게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됐고요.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뭐 다 충족을 하겠죠. 자, 그리고 과소필지, 과소필지, 과소, 이 과소필지라고 해가지고 백오십 제곱입니다. 이게 원래 이 상업지나 공업지는 요 면적 밑으로는 분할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걸 과소필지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주거지 같은 경우는 육십 제곱이에요. 근데, 어, 역세권 재개발은 상업지나 공업지에서 원래 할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백오십을 과소필지로 봅니다. 그러니까 백오십보다 작은 것들이 많다, 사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 라고 하면 이 요건을 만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 층 이하 주택 있죠. 이 층 이하, 그러니까 저층 주택이죠. 이 저층 주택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 그래서 요것들 중에 세 가, 두 가지만 만족을 하면 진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더 강화가 돼버려 가지고, 아, 얘가 바뀌었습니다. 얘가 삼십 년 이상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되도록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공동주택 외에 이십 년 이게 아니고 그냥 일률적으로 삼십 년 이상 되는 주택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된다라고 바꿔버렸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좀 타격이 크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사전검토 요건 강화가 있거든요. 이 사전검토 요건도, 어, 굉장히 강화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 예를 든다면 원래는 오십 퍼센트 동의만 받으면 됐어요. 그 전체 면적에 오십 퍼센트 동의만 받으면 됐는데 이제는 그 오십 퍼센트에 플러스 토지 면적의 사십 퍼센트 이상의 어, 동의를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또 대로변하고 접하고 있으면 그 대로변에 접하고 있는 대지의 소유주들의 삼분의 이 이상의, 어, 동의를 받아야 되도록 이렇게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음, 앞으로 추진하기가 까다로워졌다. 어, 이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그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이렇게 추진이 되지 않으면 사람들도 원래 또 똑똑하잖아요. 추진을 하던 지역이나 아니면 뭐 추진을 앞으로 할 지역들은 아마 다른 방향으로 개발에 대한 내용들을 틀 것이고, 또 역세권 재개발이 이 역세권 시프트만 있는 게 아니고 역세권 활성화 운영 기준도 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그런 운영 기준을 바꿔가지고 또 갈아탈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이렇게 분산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재개발 방법들이 있거든요. 어, 이런 부분들도 만약에 궁금하다 그러시면 제가 세미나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또 오늘 다 하지 못했던 부분들 있다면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다음 시간에 역세권 재개발에 대해서 한 번 더 정확하게 한번 봐드릴게요. 오늘 마치겠습니다.